부정청탁금지법, 이른바 김영란법 시행으로 소비 침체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고급 식당은 물론 결혼 시즌을 맞은 화훼업계 등에서는 매출 하락으로 인한 후유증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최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탁금지법 시행 이전부터 매출이 크게 줄어든 고급 식당가, 인건비를 아끼기 위해 직원 수를 줄이고 비교적 저렴한 점심 메뉴를 저녁까지 제공하는 등 자구책 마련에 나섰지만 매출은 여전히 신통치 않습니다.
본래 하던 식품 손 끊고 그냥 그 대량 슈퍼에 가서 직접 구매를 해요. 그렇게 하면 가격 조금이라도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이제 식품 업체는 힘들죠.
실제 김영란법 시행 이후 요식업종과 주점업종에서의 법인카드 이용액이 크게 줄었는데 특히 개인 카드보다 감소액이 2배 이상 많았습니다. 업소별로는 요식업종이 17%, 호프집 등 주점업종이 15%가량 감소하는 등 해당 업종에서의 소비 침체가 뚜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개인 카드는 이용액은 감소했지만 이용 건수는 소폭 증가해 밥값을 나눠내는 더치페이 문화가 정착해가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김영란법 시행 이후 첫 주말과 휴일을 보내면서 지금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있는 곳은 바로 화훼업계입니다. 가을 결혼 시즌 대목을 맞았지만 결혼식 화환 주문은 예년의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한 건, 한 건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이번 주에는. 한 건밖에 없고 다 취소가 되고 여러 군데서 지금 들어오는 것도 몸을 사리는 거죠. 지금 주문하시는 분들도.
수요량이 줄고 그마저도 예측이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면서 화훼 시장에선 경조사나 승진 인사용 꽃과 난의 재고가 쌓여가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그 존립 자체가 존폐 위기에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소상공인들한테는 아주 힘든 싸움이 시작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김영란법 이후 휴일 풍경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대전과 충남 지역 회원제 골프장의 경우 지난 연휴 예약률이 예년 대비 20%가량 하락한 반면 가을 지역 축제장에는 가족 단위 방문객이 증가했습니다.
김영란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역 소상공인들은 법 취지에는 공감하지만 매출 부진이 2, 3차 관련 업종으로 점차 확산되고 있다며 연쇄 소비 침체 등 부작용 보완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최규희입니다.